반갑습니다. 튜더쌤입니다. 저는 수험생에게 영어 문장이 어떻게 번역되는지 그 독해 과정을 알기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기초가 부족해서 독해 답답함을 겪고 있는 많은 수험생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영어 때문에 수험생 여러분의 꿈이 바뀌는 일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강의를 올립니다. 제 강의는 영어에 대해서 다른 건 하나도 몰라도 제가 앞에 올린 쓱 시리즈 다섯 편의 강의 내용을 다 암기했거나 아니면 그 내용만큼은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진행됩니다. 그 내용을 모르면 독해가 어렵거나 아예 안 될 수도 있을 만큼 필수 기초니까 꼭 외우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해 강의하겠습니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오 학년도 이십 번 문제입니다. 해석하고 분석하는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음, 해발 천삼백오십 미터에 위치한 카트만두는 마주본, 마주보는 반짝이는 히말라야 산맥과 마주보는 카트만두는 만끽한다. 따뜻한 기후를 일 년 내내 만드는 사는 것을, 여기서 사는 것을 아주 쾌적하게, 기분 좋게 뭐 이래 돼 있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주어가 얘라는 거야. 카트만두 시라는, 시라는 거예요. 카트만두 시. 에, 동사가 여기 있죠? enjoy입니다. 동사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또 동사가 여기 있죠? 두 개의 동사가 보이죠? 에, 두 개의 동사가 있다는 것은 이렇게 한 개의 that이라는 연결사가, 접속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뭐냔 말이에요. 이게 여기서 컴마 찍고 컴마 찍고 삽입돼 들어온 이게 뭐냔 말이에요. 얘가 어, 삽입구라는 거예요. 이런 거를 삽입구라고 해요. 삽입.
삽입구는 앞에 나와 있는 이 명사에 대한 보충 설명, 부연 설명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음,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Look out on 했으니까 마주보는, 이렇게 뭘 마주보는 거예요? 어, 이 얘를 마주보는 거죠. 마주보고 있는 카트만두시라는 거죠. 얘가 주어죠. 카트만두시. 자, 이걸 알아야 뒤에 걸 알 수 있어요. 뒤에 게 아니고 앞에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한번 볼까요? 그래서 얘가 얘가 되느냐, 얘가 되느냐. 어, 위치 하는, 하고 있는 거냐? 위치. 이건 위치 하고 있는, 위치한 또는 위치 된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누가요? 카트만두시죠. 예, 이렇게 카트만두시는 지가 스스로 가가지고 위치하고 있지 않죠. 그래서 위치된, 위치한, situated, 피피가 오는 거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됐고요. Enjoy, 즐기는 거죠. 만끽하는 겁니다. 만끽한다, 누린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음, 동사, 목적어, 삼형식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가는 겁니다. Make하는 기후죠. 따뜻한 기후 만드는. 어, 여기서 사는 것을 아주 기분 좋게 쾌적하게 만드는, 이렇게 오형식 왔습니다. Make한다, 목적어가 목적보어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목적어 자리에는 동명사 오는 거죠. 동명사 자리입니다. 투부정사 오지 못합니다. 오형식 왔었고요. 오형식에서 목적어 자리에 뭐가 왔다고요? 동명사 자리가 된다는 겁니다. 다음 볼까요? 카트만두는 위치한다. 어, 뒤에 끊기는 게 없네요. 거의 중간에 이렇게 돼 있어요. 분지 중간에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분지 중간에 이렇게 돼 있어.
형성하면서 사각형을, 정사각형입니다. 뭐 약 남북으로 그리고 동서로 오 킬로미터, 동서남북으로 뭐 오 킬로미터씩 쫙 되어 있는 사각형이네요. 자, 그럼 한번 볼까요? 분석해 볼까요? 자, sit, 위치하다, 동사임을 압니다. 그래서 얘가 주어고 동사고 일형식 끝났습니다. 얘는 부사, in 전치사 어디, 전치사 어디, 명사까지, of 전치사, 명사까지. 이런 거 제가 이야기했죠. 한 세트로 같이 해도 무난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 카트만두는 뭐 어떻게 되는 거? 분지 중간에, 거의 분지 중간에 있다. 이렇게 해도 돼요. 컴마 ing 왔죠? 컴마 ing. 뭐뭐 하면서 분사구문이죠. 하면서. 그래서 분사, 즉 뭘로서 형용사, 분사로 구문이니까 형용사 역할을 한번 하고요. 한 지붕 두 품사죠. 폼이라는 뭐 동사의 역할로서 뒤에 뭐를 체크, 뭘 가진다고요? 이렇게 목적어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 지붕 두 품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얘들은 부사죠. 길이를 나타내는 애들입니다. 그 다음 볼까요? 다음 어, 그곳은 어, 고대 네팔의 궁궐, 궁전, 궁전이다. 뭐 이 정도 하면 되겠죠? 왕국이었다. 뭐 해도 됩니다. 킹덤이니까. 뭐 특별한 건 없어요. it은 음, 앞에 있는 어, 이거를 어, 카트만두를 받은 거죠. 그죠? 카트만두는 어, 그 다음에 of 전치사 어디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한 세트로 같이 다 해석해도 아무 상관없는 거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또 그곳은 수도네요. 네팔의 수도입니다. 어, 그런 자격으로 such, as such, 그러한 자격으로 수도인 자격이란 얘기입니다. 수도인 자격, 수도로서, 수도로서 이런 말입니다. 어, 그곳의 정치, 경제, 그리고 문화의 센터다. 이렇게 했죠. 음, 동격이죠, 동격. 네팔의 수도와 얘는 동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분석해 볼까요? is 동사죠. 앞에 주어로 보고요. 이 it은 앞에 내용을 받았습니다. 예, 카트만두죠, 그죠? 카트만두는 어, 네팔의 수도고 뭐 이렇게 쭉 합니다. 요 as such죠. 그러한 이유로라고 이야기했고요. 이어서 그것의, 이거는 대명사죠. 대명사입니다. 이것은 뭐예요? It is의 줄임말이죠. It is의 줄임말입니다. It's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것의, 그러니까 이해가 되지 못해요. 그것의 뭡니까? 정부 and 병렬 구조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당연히 대명사죠. 그것의, 그것이 뭔데요? 중심이다. 그래서 어, 네팔의 중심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어, 네팔, 여기서 네팔을 받은 거겠죠. 그래서 네팔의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석이 됐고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뭐 다 이해가 됐습니까? 예, 특별한 거 없죠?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 뭐 어떻게, 역시 제가 항상 궁금한 건 여러분의 뭐죠? 단어를 제대로 하고 있느냐? 단어 없이 뭐 없다? 독해 없다. 영어 없다. 다 없다. 단어 없이 아무것도 없다. 뭐 단어 몇 개만 외우면 영어 뭐 회화가 되니 안 되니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예. 그 몇 마디 하고 나머지는 계속 입 다물고 있는 겁니다. 예. 왜 있잖아요. 우리 저 우리나라 대표적인 영어 있잖아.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그다고 아무 말 안 하죠. 예, 입 다물고 있는 겁니다. 예, 그렇게 사는 거죠. 단어 알아야 영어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석하는 것 어떻게 여러분 생각하고 어떻게 또 비슷합니까? 어떻습니까? 음, 천천히 따라오시다 보면 어, 좋은 결과 있습니다. 저는 요즘에 어, 저 뭡니까? 제가 그거 한다고 했잖아요. 이름이 뭐지? 큐브. 예. 오 분, 오 분 안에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오 분 아니다. 거짓말입니다. 아니, 십 분 안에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십 분 안에. <laughs> 더 빨리 했으면 하겠어요. 그죠? 음, 일단 뭐, 하다 보니까 늘, 너네, 그냥, 그냥 너네요. 더 열심히 빨리 해야지라는 생각도 안 하는데, 빨라집니다. 나도 모르게. 빨라지니. 여러분들도, 제가 지금은 이렇게 표시하고, 여러분들도 표시하고 공부하고 있지만은, 이 눈, 이게 눈으로 한눈으로 다 보입니다. 그냥 한눈에 싹 다 보이니까 굳이 표시 안 하고 바로 쭉쭉 해석해 나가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세요. 응원하겠습니다.